문득 보니 주방 도구들이 많이 얼룩지고 세척이 필요해 보이네요. 나무 소재도 있고 스테인리스 도구에 실리콘도 있고 그냥 뜨거운 물에 삶으면 안 됩니다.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알뜰한 살림씨가 소재에 따른 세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테인리스. 칼과 가위는 뜨거운 물에 식초를 넣어준 뒤 칼날 부분을 담그면 세척 완료. 다른 스테인리스 식기는 뜨거운 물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고 같이 끓여주면 스테인리스 세척은 물론 광택감까지 생기니 아주 나이스. 두 번째, 나무. 나무조리 도구는 틈새에 세제가 흡수되기 때문에 자주 세척해야 됩니다. 녹차 티백만 있다면 준비 완료. 이때 뜨거운 물이 아닌 찬물을 이용해주세요. 나무라서 뜨거우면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 녹찬물에 조리도구를 20분 정도 담가놓고 뒤집어서 10분 담가줍니다. 손님 뒤집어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우려냈던 티백으로 문질문질 닦아주고 세제 없이 수세미로 흐르는 물에 닦아주면 완벽하게 세척 완료. 나무이기 때문에 건조까지 완벽하게. 세 번째, 실리콘. 베이킹소다로 먼저 문질문질 해주고 손님 이 정도 사기 괜찮으세요? 세제와 함께 깨끗하게 닦아주면 세척 완료. 조리도구들은 음식에 직접 닿고 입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자주 세척해야 됩니다.
어제 화장실 청소를 해서 그런지 냄새가.
우선 밀가루로 고무장갑 세척부터. 밀가루는 오염물을 흡착하는 효과가 있어 고무장갑을 세척할 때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노 세척할 때 밀가루를 비닐봉지에 고무장갑을 넣고 적당량의 밀가루를 솔솔 넣어줍니다. 입구를 잘 잡고 shake shake 흔들고 밀가루가 골고루 묻힌 고무장갑을 물에 잘 씻어주세요. 그럼 고무장갑의 이물질은 안녕. 이번엔 고무장갑의 냄새 제거하기. 고무장갑을 물에 담그고 식초를 부어 10분간 기다려줍니다. 10분 뒤 고무장갑을 뒤집어 다시 담가주면 꿉꿉한 냄새야 잘가. 깨끗하게 세척한 고무장갑은 싱크대 위에 그냥 올려두지 마시고 고무장갑은 뒤집어 빨래집게로 걸어주면 깔끔하게 건조시키고 다시 한번 뒤집어 걸어주면 건조 끝. 바로 사용해야 된다면 뒤집지 말고 그냥 빨래집게로 걸어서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겨울 캠핑을 갔다 왔어요. 생각보다 분위기도 좋고 고기 맛도 좋고 노을도 이쁘고 고양이도 귀엽고 정말 또 가고 싶. 아, 뒷정리. 고기도 굽고 찌개도 끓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더럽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캠핑 때 먹고 남은 소주, 맥주가 있으니까 금방 청소할 수 있다고요. 잉? 술이 남았다고? 소주와 맥주로 더러워진 버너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법 알뜰한 살림씨가 알려드립니다. 먼저 소주를 분무기 안에 넣고 접어놓은 마른 행주에 소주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소주 냄새 취한다. 소주는 악취 제거와 살균 효과가 있어 기름때 낀 곳에 뿌리고 닦아주기만 해도 세균까지 청소할 수 있어요. 틀까지 잘 들어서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기름이 튄 부분은 모조리 닦아줍니다. 소주만으로 이렇게 깨끗해지다니. 이제 깨끗한 행주에 맥주를 묻혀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맥주에는 비타민 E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광택을 내는 효과가 있어 버너의 마무리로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깔끔해진 버너. 다음 캠핑 때도 잘 쓸 수 있겠네요. 남은 소주와 맥주 시간 지나면 맛도 없는데 버리지 말고 버너 청소할 때 사용하세요. 가스레인지까지 청소할 수 있으니 아주 나이스! 가볍게 청소해도 남아있는 얼룩까지 깨끗하게 닦아봅시다. 역시 오늘도 저희 살림도우미 베이킹소다를 꺼내볼까 하다가 지난번에도 소개했던 더 강력한 세정력의 세스키소다를 사용해볼까 합니다. 세스키소다를 한 컵, 물은 3분의 1 정도 넣은 다음 잘 섞어줍니다. 이제 니트릴 장갑을 끼고 한 주먹 퍼서 인덕션에 넓게 펴발라줍니다. 문질문질 얼룩이 심한 화구 위주로만 발라도 충분합니다. 잘 발라줬다면 이제 그 위에 투명 랩을 씌워줍니다. 또 지금 내가 랩 말고 투명 랩. 이 상태로 30분 정도 때를 불려주면 기름때 얼룩들이 아주 쉽게 제거됩니다. 랩을 떼어내지 말고 씌운 상태에서 손으로 문질문질 닦아주세요. 이제 천연세제와 랩을 뭉쳐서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투명 랩이 수세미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물티슈로 한번 닦고 마른 행주로 남아있는 물기까지 닦아내면 새 것처럼 변신한 인덕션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만들었던 천연세제는 화장실 타일 틈새나 싱크대 청소에도 활용 가능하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주기적으로 청소하는데도 타이밍 놓치면 물때가 장난 아니에요. 1차로 걸러주는 틀이라 음식물 물때, 기름때가 여기저기. 이제 그만 봐요.
그럴 땐 알루미늄 호일이 해결해줍니다. 전 어제 점심때 김밥 시켜 먹으면서 남았던 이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하려 합니다. 알루미늄 호일을 공처럼 만들어준 다음 배수구 안에 넣기 전에 먼저 청소할 텐데 수세미 쓰기 찝찝하다면 작은 양파망으로 닦아주면 부담없이 쓰고 버릴 수 있습니다. 배수구 청소가 끝나면 아까 만든 알루미늄 공을 3개 정도 배수구통 속에
넣어주면 흘러가는 물에 의해 공이 마구 움직이면서 틈 사이에 낀 이물질도 빼주고 물때가 끼지 않게 해줍니다. 또 악취 예방 효과까지. 알루미늄 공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작게 만들면 틈새에 끼거나 구멍을 막아 배수구가 막힐 수 있으니 배수 구멍보다는 크게 만들어주는 센스. 알루미늄 호일 사용하고 버리지 말고 공으로 만들어 배수구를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다들 싱크대 배수구 청소 어떻게 하세요? 유튜브에 보면 배수구 청소에 과탄산소다를 이용하라 하는데 괜찮은 걸까요? 알뜰한 살림집이 과탄산소다 없이도 간단한 방법으로 배수구 청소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많이 알고 있는 과탄산소다로 청소하는 방법은 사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탄산소다와 뜨거운 물이 플라스틱으로 된 배수관을 손상시킬 수 있어 파손 위험까지. 그래서 저는 집에서 쉬고 있던 비누를 사용합니다. 비누를 먼저 감자칼이나 면도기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통에 담아 보관하고 배수구에 한 주먹 넣어두면 끝! 이제 물을 틀어주면 비누가 찬찬히 녹으며 배수구 안까지 저절로 청소됩니다. 배수구 안에 음식물이 있어도 비누가 알아서 물과 만나 녹아버리니 음식물 버릴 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히 넣어주세요. 남은 비누는 통째로 열어둬서 방향제로 사용해도 좋고 일회용 마스크에 넣어 방향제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럼 비누의 향기가 주방에 가득! 향도 좋고 간단하고 아주 좋은데요? 위험 부담 있는 과탄산소다 대신 비누로 간단히 청소해보세요. 지난번에 과탄산소다로 배수구 청소하면 위험하다고 했었는데 이 다 쓴 섬유유연제만 있으면 괜찮아요. 이 뚜껑을 배수관에 끼우면 뜨거운 물이 들어가지 않아 문제 없습니다. 그럼 과탄산소다 한 컵을 준비해주고 배수구에 3번에 걸쳐 과탄산소다를 넣고 주방세제 조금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거품이 생기는데 이때 비닐을 위에 덮고 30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그 다음 청소솔로 닦고 물로 헹구면 배수구 청소 끝! 과탄산소다 대신 콜라도 가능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배수관을 막고 거름망이 잠길 때까지 콜라를 넣고 10분간 기다려줍니다. 이제 솔로 닦고 물로 헹구면 배수구 청소 끝! 콜라의 산성 성분이 배수구의 때를 닦아줘서 깨끗해집니다. 마무리로 살균하기 위해 배수관을 막고 찬물을 넣어준 다음 락스 한 뚜껑 넣고 15분에서 30분 기다리면 살균 끝! 락스를 사용할 땐 환기와 마스크는 필수! 배수구 청소 이렇게만 해도 금방 청소하니 한번 따라해보세요.
싱크대를 설거지하면서 그릇에 기름들이 튀어 싱크대가 더러워지는 것인데요. 이 싱크대 하나 닦으려고 매직블록에 스테인리스 클리너, 세제까지 이게 다 몇 개고 얼마야? 배보다 배꼽이야. 심지어 매번 닦아낼 순 없으니까 이럴 땐 여행용으로 빼뒀던 여행용 린스, 컨디셔너라고 하죠. 린스가 싱크대를 코팅하여 오염물을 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우선 뜨거운 물을 싱크대에 부어 목욕탕에서 때를 불리듯 기다려주고 세제로 한번 쓱 닦아준 다음 헹궈주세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포인트, 싱크대를 물기 없이 말려야 합니다. 물기가 있으면 그 위에 코팅을 할 수 없어서요. 마른 행주로 꼼꼼히 닦은 후 린스를 조금 짜주고 싱크대에 발라줍니다. 이때 원을 그리며 발라주면 어디가 덜 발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른 행주로 닦아주면 싱크대 코팅 완료. 물을 뿌려보면 물이 잘 흘러가며 맺혀있는 물이 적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집에 있는 린스로 싱크대 코팅하여 기름때, 물때 방지하세요.